안녕하세요. 집사주는 예원언니입니다. 어제 오늘 날씨 너무 추웠죠? 와, 차가 시동이 안 걸렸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 지하철 타고 왔는데 어, 오늘 실은 그, 어, 전세 계약하면서 조금 복잡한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 임대인분이 해결해 주시겠다고 새벽같이, 어, 새벽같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침 일찍 이 추운 날씨에 또 연세도 좀 있으신데 또 막 걱정돼서 나와주셔서 어쨌든 잘 해결을 해서 어, 너무 다행이었어요. 아, 임대인분 너무 정말, 어, 고상하시고 <laughs> 너무 말투도 이렇게 차분차분하게 예쁘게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제가 하루 종일 너무 감사하고 기분 좋은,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너무 따뜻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아파트 전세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영등포 삼환 아파트예요. 여기는 당산역하고 가깝지만 동으로는 영등포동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영등포 삼환 아파트 이름이 붙은 건데요. 여기 지금 전세 시세에 굉장히 싸게 나오게 있어서 소개 먼저 시켜드릴게요. 네, 삼환 아파트 보시게 되면요. 당산역까지는 도보로 한 칠 분, 팔 분 정도, 그리고 영등포 구청역까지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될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영동초등학교까지 도보로 한 칠 분 나오는데요. 애들 걸음으로도 한 십 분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단지 정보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이십오 년차 아파트고요. 세대수는 오백이십 세대고요. 지금 해당 면적 이십육 평은 지금 이백팔 세대예요. 어, 그리고 여기는 주차 대수가 육백팔 대로 세대당 일 점 일육 대. 이 정도면 주차 대수도 넉넉한 편입니다. 네, 삼환 아파트 외관입니다. 외관도 비교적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지상에도 주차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요. 지하에도 주차가 꽤 넉넉하게 가능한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십육 평 내부 구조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십 평대에서 방이 두 개가 나온 곳이 있고 세 개가 나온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구조상으로는 굉장히 이십 평대에서 굉장히 구조가 잘 빠진 편이에요. 방 세 개로, 그리고 방 나머지 두 개 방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네, 실거래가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이십사 년도에는 오억 오천으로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사억 팔천에서부터 오억 천까지. 지금 나오는 가격은 오억 이천에서 한 오억 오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어, 영등포 삼환 아파트 이십육 평 전세 어떠신가요? 영등포에서 이십 평대 전세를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 이십 평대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세대수 많은 아파트가 많이 없습니다. 삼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 평대 치고 굉장히 구조가 잘 빠졌어요. 방 세 개로. 어, 다른 데 보면은, 어, 방 세 개로 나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이제 거실하고 방, 거, 그러니까 방 세 개가 아니라 거실로 쓰는 방, 그리고 다른 방 두 개에서 실제로는 방 두 개 거실 하나인 경우가 많은데, 삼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구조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하주차장 이용 가능하시고요. 역세권입니다. 한 도보로 한 칠, 팔 분 정도면은 당산역 이용 가능하시고요. 어, 당산역으로 이십 평대 전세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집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